미스트롯 시즌4 장르별 팀 배틀. 자, 아주 쟁쟁한 두 팀이 맞붙습니다.
와, 이거 진짜 피 튀긴다, 피 튀겨, 여기.
진짜 빅매치다.
예, 아주 큰 싸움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번에 대결을 펼칠 선공팀 왕년부. 왕년부입니다.
와, 세다, 세다.
드디어 나왔다.
자, 이 왕년부가 선택한 상대, 왕년부의 상대는 현역부X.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를 어쩌노.
아, 이를 어떡하란 말인가.
왕년부와 현역부X 두 팀 나와주십시오.
와, 이거 애프터스쿨 같아.
완전 세.
예, 아주 빅매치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왕년부는 나가수 출신의 적우, 사랑은 언제나 목마르다의 원곡자 유미, 스톰의 원곡자 정유경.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그룹 써니힐의 메인 보컬 안진아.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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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을 받아주세요. 아, 손가락 하트.
이렇게 네 사람으로 이루어진 팀이고요. 이에 맞서는 현역부 X조는 5년차 트롯 가수 허찬미, 17년차 트롯 가수 윤태화, 17년차 트롯 가수 채윤, 5년차 트롯 가수 강보경, 6년차 트롯 가수 김희진.
떠다니는 슬픔이 되어 오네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너무 다행이야.
2년차 트롯 가수 마코토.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일라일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마코토.
6명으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와!
주여.
아이고.
시청자분들께 여러분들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 이제부터 언니들이 선전포고한다.
야, 무섭다.
무섭다.
야, 현역부X. 야, 우리 상대로 잘 될 턱이 있나? 턱이 있나? 왕년부가 이겨줄게.
자연스럽게.
정말 오랜만에 듣습니다.
예, 마지막에 킥이 하나 있었습니다. <laughs> 예. 자, 우리 현역부 X조 여섯 분도 본인들 소개하시겠습니다.
오늘 이길 자신 없는 사람 뒤로 빠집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선배님들을 추억 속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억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억.
네.
어머, 추억 속으로 보내겠대요.
아이고.
기세가 양팀 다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일단 왕년부와 현역부 X조가 어떤 장르로 대결을 할지.
장르가 중요해.
자, 두 팀의 대결 장르는 정통 트롯 B.
그렇지, 그렇지.
이건 좀 현역부 애들이 유리할 것 같은데.
왕년부 선배님들이 정통 트롯을 부르시네요.
대결을 펼칠
되게 의외인데.
자, 이제 현역부X 과연 왕년부를 뛰어넘을 것인지, 우리 국민 대표단과 마스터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아, 근데 나 같아도 떨릴 것 같아. 어떻게 왕년부랑 대결을.
있을지.
이 다음을 어떻게 노래?
기가 푹 죽어서.
와.
이제 현역부 X의 무대를 만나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다 가버리시 집에 가시는 거 아니야?
아, 기권이에요? 기권?
노래도 안 하고 가는 거예요? 어디가? 노래 안 하고 그냥 가?
아, 저 쭉 떨어져 깜짝 놀랐잖아요. 됐어요.
북이야 저거?
저걸 하면서 노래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저거. 저거 한 명만 흐트러지면 난리 나는 거 알지?
네. 소리가 정확히 맞아야 돼 저거는. 탁.
이거 하면서 노래 부르기 어려울 것 같아. 아, 근데 왕년부만큼이나 노래를 잘 부르는데 저거까지 해버렸구나.
장난 아닌데.
뭐야. 기대돼요, 기대돼요.
아유, 온 몸이 다 멍이 다 들었는데 다리에가.
저 연습하느라고요? 근데 저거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아우.
참 힘내.
마음 전해줘라.
현역부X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미스트롯.
됐어, 이제 노래 안 들어도 돼. 와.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즐거울 거야.
기쁜 일도 함께하며 슬픈 일도 함께하고 이 세상의 끝이라도 함께할 거야.
봄여름이 가도 내 사랑은, 해와 달이 가도 내 사랑은 변치 않으리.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즐거울 거야.
아, 자기 노래인데. 기쁜 일도 함께하고 슬픈 일도 함께하고 이 세상에 끝이라도 함께 할 거야. 봄 여름이 가도 내 사랑은 해와 달이 가도 내 사랑은 변치 않으리. 봄 여름이 가도 내 사랑이 해와 달이 가도 내 사랑은 변치 않으리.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행복할 거야.
현역부 X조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역대급 퍼포먼스입니다.
브라보! 브라보!
너무 잘하네. 너무 잘한다. 잘하네. 마코토도 잘해.
잘하네요.
오.
와. X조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현역부 X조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진짜 고생했다.
오라트다, 오라트. 오라트.
상대 잘못 만났어.
예, 역대급 퍼포먼스입니다. 예, 역대급 퍼포먼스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트롯 오디션에서 볼 수 없었던, 예, 멋진 퍼포먼스를, 야, 준비를 잘했네요. 예. 자, 우리 왕년부 멤버들도 무대 중앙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제
찬미가 진짜 그냥 이를 갈고 한 거야.
독사야, 독사. 오디션 독사, 오독. 오독이야, 오독.
와우. 아우, 진짜 힘들었겠다.
그니까요. 와.
현역부 X는 클래스가 역시 현역부.
너무 멋있다.
예.